뭘 찍을지 고민을 안 하게 최신 판매 리스트들을 추천해주는, 요거는 돈 되는 제품 찾는 거예요. 삼십 일 자동화 루틴표라는 게 들어가거든요. 시스템이 정해준 순서대로 찍을 수 있게 그 제품을 여러 가지를 추천해줘요. 원고 구성되는 거랑 템플릿이 있거든요. 제공을 해드리는데 초반 템플릿, 중간 템플릿, 마지막에 들어가는 거, 뭐 댓글에 쓰는 템플릿이라든가 처음에는 따라할 수 있는 형태로 가자, 그거만 싹 모았습니다. 그래서 실력 없는 초보자분들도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이 키트만 있으면 돈이 들어오는 시스템을 갖게 되고, 초보도 바로 되는 수익 흐름, 판매가 없어도 클릭 구조로 돈 벌기, 내 얼굴 안 나와도 돼요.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게 이겁니다. 어, 비밀노트에들 들어있는 게 클릭 기반 수익 흐름 요약본 들어있고요. 그 자동화 툴도 드리고요. 이게 초반 이탈 방지하고 중간에 이탈 방지하고 마지막에 클릭까지 유도하는 그런 문장 생성기예요. 이런 게 제공이 됩니다. 채널을 샀지만 수익이 안 나는 분, 쿠팡 제휴 마케팅을 시작했지만 수익이 제자리인 분, 지금은 구독자 오천 명 이상 되신 분들 제휴 마케팅이 열렸기 때문에 어떤 채널이든지 피벗이 가능해요. 바로바로 따라서 쓰실 수 있게 만든 교육과정이니 참여해 보십시오.